우리 개를 통제하는 단어 기다려 라는 단어를 아주 많이 쓰죠. 우리 보호자님들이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먹을 거를 반려견 앞에다 두고 먹지 않으면 먹어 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기다려를 많이 가르치시는데, 요렇게 가르치다 보면 기다려가 학습이 됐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지만 기다려라는 명령어가 정확히 인지가 되고 그게 잘 학습이 되려면 그 표준이 있습니다. 그거를 오늘 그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기다려 라는 명령에 이 반려견 주변 한 바퀴를 도는 거예요. 보시면 반려견 주변 한 바퀴를 이렇게 도는데, 반려견이 일시적으로 주인이 시야에서 사라지면 이 엉덩이 쪽을 뒤쪽으로 돌면 고개를 돌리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쪽을 보고 있다가 이쪽으로 돌아가니까 엉덩이 이렇게 돌리죠. 지금 시야, 시야에 안 보이니까. 요때 개들이 거의 다 일어나요. 그래서 요때 주인이 자기 시야에서 사라졌을 때 이 매트를 이탈하게 되는데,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았을 때 예, 이탈하지 않고 이 앞까지 이렇게 먹을 걸 앞에 두고 먹어! 요렇게 기다려를 가르치셨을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 강아지는 기다려 학습이 됐다 라고 보셨겠지만, 그거는 아, 기다려 우리 정확하게 그 인과관계, 가, 간식을 지금 내가 먹지 않고 기다리면 좀 이따가 주인의 신호에 먹을 수 있구나, 그런 인과관계를 알려주는 거지, 기다려의 기준은 이렇게 시야에서 사라졌을 때 그 자리를 이탈하지 않고 강아지가 있느냐 없느냐, 그거를 기준으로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